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한 유명 방송사에서 한국 방문 취재로 인해 아침부터 시끌벅적한데요. 과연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의 유명 방송사 기자 서른두 살 앨리슨입니다. 아침부터 분주한 씨엔엔 방송국 회의실에 앉아있는 저는 벽에 빼곡히 붙어있는 각국의 사회 문제를 다룬 기사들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들어오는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 자료. 특히 환자 부담은 적으면서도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문구가 제 시선을 사로잡네요. 앨리슨, 여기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 자료를 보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미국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에요. 회의실 안에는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 기자들과 피디들이 둘러앉아 각자의 의견을 내놓고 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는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 내부 작동 방식을 들여다보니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역시 한국이 최고야. 얼른 취재 후 돌아가서 미국에 알려야지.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브리핑 자료를 더 자세히 살펴봅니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은 전 국민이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제도로 의료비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필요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제가 항상 믿어왔던 가치와 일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의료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닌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라는 생각이 저의 가슴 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이상적인 시스템을 현실에서 구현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시스템과 함께 특별한 균형이 필요하다는 점 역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브리핑을 마친 후 저는 수석 편집장인 스티브와 개인적인 대화를 나눴습니다. 스티브 앨리슨 자네가 이 주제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에 대한 특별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떤가? 저는 눈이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게다가 최근 알게 된 진료수가 보전 제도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요. 환자 부담은 줄이면서도 병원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게 하는 그 균형점이 궁금해요. 이날 저녁 집으로 돌아간 저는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번 취재가 단순한 보도를 넘어서 미국 의료 시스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설렘이 가득했거든요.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열네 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서울은 생각보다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모습이었죠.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숙소로 향하는 길에 보이는 도시의 풍경은 첨단 기술과 전통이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호텔에 짐을 풀자마자 저는 첫 취재지인 서울대학교병원으로 향했어요. 병원 로비에 들어서자 깔끔하게 정리된 접수대와 디지털 안내 시스템이 눈에 들어옵니다. 미국의 병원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접수 과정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신분증과 건강보험증을 제시하니 금방 절차가 끝났고 대기 시간도 십오 분을 넘지 않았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담당 의사와의 상담도 간결하면서도 충분했어요. 진료 후 제가 지불한 금액은 고작 만 오천 원 정도, 미화로 십삼 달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같은 진료를 미국에서 받았다면 최소 백 달러는 넘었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저는 병원 행정실장님께 질문을 던졌습니다. 네, 저희는 국민건강보험공단과의 계약을 통해 진료비의 많은 부분을 보전받고 있습니다. 환자는 본인 부담금만 내면 되고 나머지는 공단에서 저희에게 직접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이어서 방문한 보건복지부에서 저는 김태영 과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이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시스템의 핵심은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노린 설계에 있습니다. 보험료는 소득에 비례해서 납부하지만 의료 서비스는 필요에 따라 받을 수 있죠. 이것이 사회연대성의 원칙입니다. 김태영 과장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미국의 의료보험 시스템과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의료비 부담 때문에 파산하는 가정이 매년 수십만 건에 이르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저는 일반 시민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거리로 나갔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준 서른일곱 살의 회사원 박지훈 씨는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들려주었어요. 작년에 맹장염으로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수술부터 입원까지 모두 합쳐도 삼십만 원도 안 들었어요. 미국 같았으면 집 한 채 날아갔을 거예요. 진심으로 우리나라 의료보험 제도에 감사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점점 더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에 매료되어 갔습니다. 첫날의 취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쳐 오늘 보고 들은 내용을 정리하면서 내일은 더 깊이 파고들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둘째 날 아침 저는 서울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을 방문했습니다. 미국과 달리 응급실이 놀라울 정도로 질서정연하게 운영되고 있었어요. 트리아지 시스템을 통해 환자들의 중증도에 따라 신속하게 분류되고 대기 시간도 최소화되어 있었습니다. 가벼운 증상으로 내원한 환자는 삼십 분 이내에 진료를 받고 있었고 중증 환자는 즉시 처치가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미국 응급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시간 대기나 혼잡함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응급의학과 김준호 과장은 미국에서도 연수 경험이 있었습니다.
두 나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접근성이에요. 한국에서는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적어 초기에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죠. 미국에선 비용 부담 때문에 많이 악화된 후에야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병원 구내식당에서 의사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외과 전문의 이수진 선생님은 한국 의료 시스템의 또 다른 측면을 들려주었습니다. 우리나라 의사들은 미국보다 훨씬 많은 환자를 봐요. 하루에 오십 명에서 팔십 명까지도 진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율성이 높아서 가능한 일이지만 진료 시간이 짧다는 단점도 있죠. 제가 궁금했던 것은 병원이 어떻게 적은 진료비로도 운영될 수 있는지였습니다. 이에 대해 병원 행정부장 정민수 씨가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는 높은 회전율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지정한 필수 의료 행위 외에 비급여 항목으로 병원 경영을 유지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미국처럼 과도한 행정 비용이나 보험사 협상 비용도 없고요. 오후에는 시민단체 건강사회를 위한 시민연대의 활동가 윤서연 씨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한국 의료보험의 한계점도 지적했어요. 의료의 공공성은 높지만 여전히 개선할 점이 많아요. 비급여 항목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고가 검사나 치료는 여전히 부담이 크죠. 하지만 기본적인 의료 안전망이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이날 저녁에는 한국에 오래 거주한 미국인 교수 제임스 윌슨을 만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생생하게 들려주었어요. 처음에는 의사를 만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놀랐어요. 하지만 필요한 검사와 처방은 모두 받을 수 있었죠. 그리고 비용이 정말 저렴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 있었다면 보험이 있어도 수천 달러를 냈을 거예요. 둘째 날 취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한국의 시스템은 분명 효율적이고 접근성이 뛰어났지만 과연 이 모델이 미국에 적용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두 나라의 역사적 배경과 사회적 합의 수준이 너무 다르니까요. 호텔방에 도착해 오늘의 인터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무언가 중요한 비밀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일은 더 깊이 파고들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셋째 날 아침 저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을 방문했습니다. 거대한 건물 안에는 한국 의료보험 시스템의 심장부가 있었어요. 전 국민의 보험료를 관리하고 의료기관의 진료비를 지불하는 중앙 시스템이 바로 이곳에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건강보험정책연구원의 박성민 연구위원은 자세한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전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가 단일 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의료급여 대상자로 정부 지원을 받죠. 이런 단일 보험자 시스템이 행정 비용을 크게 줄이고 협상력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그는 컴퓨터 화면을 가리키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모든 진료 정보가 디지털화되어 관리되고 있어요. 의사가 진료를 마치면 그 정보가 즉시 이곳으로 전송됩니다. 우리는 이 데이터를 분석해 의료의 질을 모니터링하고 부당 청구를 감시하죠. 이 투명한 시스템이 비용을 낮추는 핵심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의 복잡한 보험 체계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었어요. 오찬에서 만난 의료정책 전문가 이정화 교수는 더 깊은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한국 시스템의 성공 요인은 사회적 합의에 있어요. 의료는 공공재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죠. 미국은 의료를 개인 책임으로 보는 경향이 강해서 같은 시스템을 도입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정화 교수의 말에 공감하면서도 저는 한국 시스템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완벽한 시스템이었을까요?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천만에요. 한국의 건강보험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부 직장인을 대상으로 시작되어 점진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전 국민 의료보험 달성까지 십이 년이 걸렸고 재정 위기도 여러 번 겪었어요. 지금의 시스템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개혁의 결과물이죠. 오후에는 서울 외곽의 중소병원을 방문했습니다. 도심의 대형 병원과는 다른 현실을 목격할 수 있었어요. 이곳의 원장 김민준 박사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정부가 정한 수가로는 병원 운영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병원들이 비급여 항목을 늘리거나 환자 수를 극대화하려고 해요. 의사 한 명이 하루에 팔십 명 이상의 환자를 보는 건 정상적인 진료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한국 의료 시스템의 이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에도 약점이 있었어요. 저녁에는 정부 관계자였다가 지금은 의료정책연구소에서 일하는 최영준 박사를 만났습니다. 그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힐러리 클린턴이 퍼스트레이디 시절과 상원의원 시절 두 번이나 한국을 방문해 우리 의료제도를 연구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녀는 한국 모델의 깊은 감명을 받았지만 결국 미국에서는 불가능해라며 포기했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힐러리조차 포기한 시스템을 제가 어떻게 미국에 전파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곧 이 좌절감은 사명감으로 변했습니다. 힐러리가 포기했더라도 저는 미국인들에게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시스템의 진정한 비밀을 찾아내 미국인들에게 알리는 것이 제 책임이라고요. 넷째 날 아침 저는 의료비 부담으로 고통받는 미국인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찍었습니다. 고혈압 약을 사기 위해 음식을 아끼는 노인, 인슐린 값을 내지 못해 당뇨병이 악화된 청년, 응급실 치료비 때문에 집을 팔아야 했던 가족, 이런 이야기들을 떠올리니 가슴이 아팠어요. 한국에서는 달랐습니다. 거리에서 만난 시민들은 의료비 때문에 파산하거나 치료를 포기한 경우가 거의 없다고 했어요.
칠십삼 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작년에 심장 수술을 받았는데 본인 부담금으로 이백만 원 정도 냈어요. 미국이었다면 몇억 원은 들었을 거라고 의사가 말해주더군요. 우리 의료보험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죠. 오전에는 시민건강보험의 권익을 옹호하는 단체 건강보험 시민연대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의 활동가들은 한국 의료보험이 어떻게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는지 역사적 맥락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 의료보험은 독재 시대에 시작되었어요. 전 국민 의료보험을 통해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목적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국민의 권리로 자리 잡았고 어느 정당도 이 제도를 후퇴시키자는 말은 감히 못합니다. 오후에는 이화여대 의과대학의 의료정책 전문가 정수연 교수와의 인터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과 미국의 의료 시스템 비교 연구로 유명한 학자였죠. 정수연 교수는 제 질문에 명쾌하게 답해 주었습니다. 한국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포괄성과 효율성의 균형입니다. 모든 국민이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면서도 비용은 국내 총생산의 팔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요. 미국은 십칠 퍼센트를 넘게 지출하면서도 전 국민 보장을 달성하지 못했죠. 정 교수는 화면에 그래프를 띄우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미국 의료 시스템은 고도로 분절화되어 있어요. 수천 개의 보험사, 복잡한 규정, 엄청난 행정 비용, 이런 요소들이 비효율을 낳고 있죠. 한국은 단일 보험자 시스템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저는 절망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절대 불가능한 건가요? 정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불가능하진 않지만 매우 어렵겠죠. 미국은 이미 거대한 민간 의료보험 산업이 형성되어 있고 그들의 로비력이 강합니다. 게다가 의료를 기본권보다는 서비스로 보는 문화적 관점도 있어요. 하지만 점진적 접근은 가능할 수 있겠네요. 저녁에는 한국병원협회의 임원과 식사를 했습니다. 그는 병원 경영자의 관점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 병원들은 정부가 정한 낮은 수가로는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급여 항목을 통해 수익을 보전하고 있어요. 미용 성형 특수 검사 같은 서비스들이죠. 이것이 한국 의료의 묘한 균형점입니다. 이 말을 들으며 저는 중요한 단서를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완전한 통제도 완전한 자유시장도 아닌 특별한 균형을 이루고 있었어요. 기본적인 의료는 철저히 보장하면서도 병원의 수익 창출 경로를 열어두는 묘한 타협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는 밤늦게까지 노트북에 오늘의 발견을 정리했습니다. 이제 한국 의료 시스템의 진정한 비밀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미국에 이 이야기를 전하기 위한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다섯째 날은 비가 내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흐릿하게 멀어져 보이는 가운데 저는 의료제도의 또 다른 측면을 살펴보기로 했어요. 보건복지부에서 오래 근무했던 전직 공무원 이진호 씨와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카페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날카로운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삼십 년 넘게 한국 의료 정책을 만들어온 산증인이었죠. 이진호 씨는 첫 마디부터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미국 의료보험 회사들이 한국 시스템을 도입하지 못하게 막는 가장 큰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한국 공단의 협상력 때문입니다. 우리는 약값부터 진료비까지 모든 가격을 국가가 통제해요. 이건 미국 보험사들의 악몽과 같은 일이죠. 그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는 의약품의 경우 선진국 최저가 원칙을 적용합니다. 같은 약이 다른 나라에서 더 싸게 팔리면 그 가격으로 인하해야 하죠. 병원 진료비도 마찬가지로 엄격하게 통제됩니다. 이런 시스템은 미국의 자유시장 원칙과는 정면으로 충돌하는 겁니다. 저는 그에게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의료 시스템의 진짜 비결은 무엇인가요? 이진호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병원의 영리 행위를 전적으로 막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본적인 의료는 공적 통제 하에 두지만 부가적인 서비스에서는 수익을 창출할 길을 열어둔 거죠. 완전한 사회주의 의료도 완전한 자본주의 의료도 아닌 묘한 균형점을 찾았어요. 그의 말은 제가 지금까지 발견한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추는 열쇠였습니다. 한국은 기본적인 의료 안전망은 확고히 고장하면서도 의료 공급자들에게 경제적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특별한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었어요. 오후에는 한국의 대표적인 제약회사를 방문했습니다. 연구개발 책임자는 또 다른 측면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가격 통제가 심해 신약 개발 투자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환경이 우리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었어요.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인 약을 개발하는 기술력이 발전했죠. 이제 우리 제네릭 의약품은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윤준석 교수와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역사적 맥락을 설명해 주었어요. 한국은 의료보험을 도입할 때 이미 선진국들의 사례를 연구했습니다. 각 나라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한국 실정에 맞게 재구성했죠. 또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해 행정 비용을 크게 줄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의료 접근성을 최우선으로 두었어요. 윤 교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미국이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생각했습니다. 한 번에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하려 하기보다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접근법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디지털 혁신을 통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었어요. 호텔로 돌아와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내일이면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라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취재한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다큐멘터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아직 한 가지 궁금증이 남아 있었어요. 과연 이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은 어떨까? 급속한 고령화를 겪고 있는 한국의 의료보험 재정은 앞으로도 건전할 수 있을까? 내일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서울은 맑고 선명한 하늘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정의 마지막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정책연구원에서 최고 책임자인 강민혁 원장과의 인터뷰였어요. 그는 한국 의료보험의 미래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가진 전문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강 원장은 제 질문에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우리도 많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고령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출산율은 최저 수준이에요. 이는 보험료를 내는 젊은 인구는 줄고 의료비를 많이 쓰는 노인 인구는 늘어난다는 뜻이죠. 재정적 지속 가능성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저는 그에게 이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계획인지 물었습니다. 예방의학과 건강 증진에 더 투자하고 있어요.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비용 효과적이니까요. 또한 디지털 헬스케어와 원격 의료 도입을 통해 효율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민들과의 사회적 합의를 통한 점진적 개혁이죠. 이어서 저는 평소 궁금했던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이 다른 나라와 가장 차별화되는 점은 무엇인가요? 강 원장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우리의 특별함은 경직된 이념에 빠지지 않는 실용주의적 접근법에 있습니다. 의료의 공공성은 지키되 민간의 효율성도 활용하는 거죠. 완벽한 모델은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유연함이 핵심입니다. 오후에는 마지막 일정으로 보건복지부의 최고위 관료인 박정훈 차관을 만났습니다. 그는 이전에 모든 인터뷰에서 들었던 내용을 한 단계 더 깊이 있게 설명해 주었어요. 저희 시스템의 진짜 비밀은 균형에 있습니다. 환자, 의사, 병원, 보험자, 정부 이 모든 이해관계자들 사이의 섬세한 균형이죠. 어느 한쪽에 지나치게 유리하게 제도를 만들면 시스템 전체가 왜곡됩니다.
박 차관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중요한 이야기를 덧붙였어요. 미국에서 종종 간과하는 점이 있어요. 의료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는 거죠. 생명과 직결된 서비스이기 때문에 완전한 시장 논리로만 접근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완전히 국가가 통제하면 혁신과 효율성이 저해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시키느냐가 관건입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의 진정한 비밀은 단순한 기술적 해법이나 재정 모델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의료를 바라보는 근본적인 철학의 차이였습니다. 의료를 국민의 기본권으로 인정하면서도 그것을 구현하는 방식에서는 실용적인 접근법을 취하는 균형이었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지난 일주일간의 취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미국에 돌아가 어떻게 이 이야기를 전할지 고민했어요. 단순히 한국 시스템을 칭찬하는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미국인들에게 의료에 대한 근본적인 생각의 전환을 가져올 수 있는 내용이 되어야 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기 전 마지막으로 서울을 바라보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번 취재가 단순한 보도를 넘어 미국 의료 시스템의 변화를 위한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가슴 속에는 희망과 사명감이 가득했습니다. 인천에서 출발한 비행기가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했습니다. 열네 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한국에서 취재한 내용을 정리하고 다큐멘터리의 구성을 완성했어요. 다시 미국 땅을 밟는 순간 이곳의 현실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씨엔엔 방송국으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편집장 스티브를 만났습니다. 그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물었어요. 앨리슨 어땠어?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저는 그에게 신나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환상적인 시스템이라기보다는 실용적인 해결책에 가까웠죠. 그들은 의료를 시민의 권리로 보면서도 병원과 의사들에게 경제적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스티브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큐멘터리 방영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는 이 주 후 방송을 목표로 편집 작업에 들어갔어요. 취재 내용을 정리하고 인터뷰 영상을 편집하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중요한 메시지를 담아내기 위해 밤낮으로 작업했습니다. 편집 과정에서 저는 미국인들에게 가장 와닿을 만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미국에서 의료비 때문에 고통받는 가족들의 이야기와 한국에서 적은 비용으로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는 사람들의 경험을 대비시켰습니다. 드디어 방송 당일이 왔습니다. 스튜디오에 앉아 카메라를 응시하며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방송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특별한 다큐멘터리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의료비 부담으로 고통받는 많은 미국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대안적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는 한국의 병원 풍경과 인터뷰 장면들이 차례로 등장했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의 현대적인 시설, 빠르고 효율적인 진료 과정, 그리고 무엇보다 의료비 걱정 없이 치료받는 환자들의 안도감이 담긴 표정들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을 거예요. 특히 한국계 미국인인 제임스의 인터뷰가 많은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머니가 한국에서 암 진단을 받으셨을 때 저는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어요. 미국에서라면 수십만 달러의 치료비가 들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어머니는 국민건강보험 덕분에 최고 수준의 치료를 받으시면서도 재정적 부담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료 시스템의 모습이 아닐까요? 방송이 끝난 후 곧바로 시청자들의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메일과 전화는 물론 소셜 미디어에서도 뜨거운 토론이 벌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미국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지 못하는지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방송 일주일 후 워싱턴에서는 의료보험 개혁에 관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패널로 참석해 한국의 사례를 소개했어요. 정치인들과 정책 입안자들이 진지하게 경청했습니다. 비록 당장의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대화의 물꼬는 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다시 사무실에서 후속 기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벽에 붙어있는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 중에는 서울대학교병원 앞에서 환자들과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Change Starts Here라는 문구가 적힌 메모가 놓여 있었어요. 변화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한국의 의료보험 제도는 단순한 시스템이 아니라 국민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두고 설계된 사회적 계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미국인들에게 알리기 위한 긴 여정을 이제 막 시작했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어떠한 제도라도 진정한 의도와 올바른 균형이 있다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희망이 가슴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앨리슨이 한국의 의료 제도를 미국에 많이 알려서 미국에서도 한국의 의료 제도처럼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루튜브 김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